중국에서 오, 한국말 잘하신다.
중국이에요.
중국, China. 네, 你好, 你好,你好.
你好, 你好.
네, 저거 你好. 네, 오케이. 네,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예, 大家好，我叫傅天，안녕하세요， 부정우입니다. 정우예요.
부정우. 그렇구나. 우리 한번 직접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지금 경희대학교에 유학했어요.
아, 경기대에서 유학을 하고 있구나. 네, 무슨 과?
그 경영학과예요.
경영학과구나. 그래서 이제 코트도 이렇게 또 롱코트도 또 경영학과답게 구두도 또 경영학 구두로 또 함께 오셨는데 우리 은정양 팬 직접 가까이서 딱 만나보니까 어때요? 갑자기 90도로 인사를. 네.
엄청 예뻐요.
엄청 예쁘고 또
되게 귀여우시네요.
되게 귀여우시고, 아, 또
또 예뻐요. <laughs>
예쁘고, 예쁘고 귀엽고 다시 예쁘다. 아유.
네, 더우니까 빨리 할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과연 어떤 포스터 실제로 진짜 리얼하게 재현해 주셔야 됩니다. 과연 어떤 포스터일지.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화면 보여주시죠. 오, 타이타닉을. 이야, 타이타닉을. 이야.
반응 봐.
네. 네, 아우, 다 부러워하시네, 이걸. 아니, 왜냐하면 다 왜 안 돼, 안 돼 하시는 이유가 좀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는 게, 그게, 이게, 저기, 이게, 이 팬분이 앞에 서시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함은정 씨예요. 네. 팬이 앞에, 네, 네, 디카프리오예요, 뒤에서.
아, 제가?
아, 예, 네, 뒤에서 디카프리오, 모르셨죠? 이게 반대가 아닙니다. 다 역할을. 왜냐하면 지금 오늘 남성을 맡고 있거든요. 함은정 포스터에는. 그래서, 네, 함께 사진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면 딱 보면서, 자, 앞에만 보고 계시면 돼요. 팔 뻗고, 팔 뻗고. 오, 그죠? 자, 하나, 둘, 셋. 아, 와, 너무 좋겠다, 너무 좋겠다. 이야, 세상에 단 한 분이 없는. 이야, 어때요, 어때요?
죽겠다.
죽겠다.
<laughs>
죽겠다고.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이거 직접 또 전달을 해드리면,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쪽으로 하시고, 네, 이제 마지막 포스터 과연 어떤 장면일지 화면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보여주시죠. 오, 이야, 8월의 크리스마스 사랑을 간직한 채 기다리던.
<laughs> 야, 한국에 또 매노 형을 빼놓을 수 없지 또.
네, 그 사람 다시 돌아갑니다. 아, 그렇죠. 이거는 한석규 씨 역할에는 우리 함은정 씨가 함께 해주실 예정이고, 자,
저걸 코트를 어떻게 해야 되지?
코트는 제가 입고 있어요. 저거 하려고 지금까지 입고 있었던 거예요. 더워 죽겠는데.
아, 진짜요?
네, 자,
어머. 나
나의
12번.
12 of 나.
12번. 오, 12번. 나와주세요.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이야.
너 나와야 되니?
아니라고? <laughs> 아, 워낙
양보할게요. 예.
네, 아, 양보한다고 다른 분께?
아, 예, 같이 하기엔 굉장히 되게 자매끼리 뭔가 하는 느낌입니다.
오, 진짜. 아, 그러시구나.
저 친구와.
야, 대단하시다. 다른 팬분들에게 양보하겠다.
네, 굉장히 쑥스러워요.
오, 그러시구나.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양보가 과연 어떤 분께 갈지.
가!
카이.
가! 가가 저기 앉아 계시던 분들이 왔기 때문에 잘 봐야 돼요. 가. 30.
30 of 가. か30号。かの30番です。
없으신가요? 없으시면 바로 아, 저분이신가 봐.
3, 2, 1. 아, 그쵸, 네.
에?
왜 일어나신 거예요, 그러면?
아니에요? 아, 두 분 다 안 하시고 싶으신 거면 다른 분으로.
네네, 그쵸. 이게 서로 서로, 야, 팬들이 너무 좋으시다. 서로 서로 다른 팬분들을 위한 생각하는 마음이 역대급이네요.
저거는 너무 쑥스러운 거지.
네네. 아, 가해.
가예요 또. 벗어날 수 없어. 이거 해야지 당신네 집 갈 수 있는 거예요.
<laughs> 해야 돼. 맞아요.
가. 나오시는 거예요? 원래 뽑은 건 가 30. 아이 뭐야.
갑자기, 이야, 이거 쑥스러워가지고, 네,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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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
쑥스러워서 하시면서.
아유, 좋습니다. 계속 그런 치열한 노래. Where are you from? China. 오케이. 네.
태국, Thailand.
아, 타이완, 타이완, 태국. 방콕, Thailand.
태국.
태국.
태국입니다.
방콕이구나.
สวัสดี ค่ะ สวัสดี ค่ะ น่ารัก <laughs>
방콕. สวัสดีค่ะ ขอบคุณ ค่ะ น่ารัก น่ารัก น่ารัก. 너무 귀여우시다고. น่ารัก น่ารัก ขอบคุณค่ะ.
언제부터 저희 팬이 되셨는지.
팬이셨는지. 네.
From when do you like 은정?
She's so kind and so cute from fan fan and every fan.
아,
그 초기부터 팬이시라고.
초기 때부터 자, ขอบ คุณ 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 ่ะ ขอบคุณ ค่ะ. 아이, 저기 여자 하시겠어요?
네. <laughs> 그렇죠. 이 명장면을 네, 함께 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찍어주시고, 네, 그리고 네, 이거 하려고 제가 네.
주세요. 네. 아, 주세요, 제가.
역시 마이크 주시고, 네. 과연 이야, 오, 멋있다, 멋있다. 이제 예. 들어오라고. 이야. 자, come on. 자, <laughs> 쓰겠습니다. 자, 또 다 너무 수줍어하시네, 너무 좋아하시네. 네. 밝은 미소로 함께 해주시고 서로 또 하면서, 그게 맞아요. 쑥스러운 표정 맞아요. 자, 하나, 둘, 셋. 아, 너무 아름다우시고, 아유, 너무 좋습니다. 네, 아, 큰가, 네. 깐깐까, 이거 생각나요.
ขอบคุณค่ะ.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박수 한번 주시고, 네, 아유, 요것도 이제 선물로, 네. 아, 됐다고 하시네요.
<laughs>
네, 요거는 제가 보관함에 잘 보관을 해드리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 이제 사실 또 팬 여러분과 즐거운 시간을 가졌는데 어느덧 마칠 시간이 거의 다 왔어요. 아쉬우시죠? 아, 사실 이게 팬 여러분들도 아까 제가 특성을 저에게 말씀 주셨지만 너무 수줍어 하시면서도 그래도 오면 다 하고, 은정 씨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안 하려고 했는데도 다 해내시고.
네, 네, 맞아요. 네, 다 비슷해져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게 팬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무려 지금 벌써 2시간이 훌쩍 지났습니다.
<laughs> 벌써요?
오늘 어떠셨어요?
저는 사실 팬 여러분들하고 보내는 건 너무너무 즐거워서 계속 있고 싶을 만큼 재밌는데 네, 다음에 또 하고 싶네요. 네.
다음에 또 하고 싶다. 네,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네.
I really had a good time with you guys, and I hope I have another chance like this again in the future.
今天非常高兴能和大家进行这样的粉丝会，希望下次还有机会和大家这样见面。
本当に今日楽しかったです。また今度こんなチャンスがあったらいいですね。
네, 그렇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끝 질문 드리고 팬 여러분과.